방사수 해주세요.
그러면 우리 한번 이거 외치고 이제 기러기 토마토 스위스 인도.
네. 뭘? 음.
<laughs>
아, 안녕하십니까?
아, 부끄럽나요?
저는 우영우입니다. 똑바로 읽어도 거꾸로 읽어도 우영우.
네. 어, 네, 네.
이거 스위스?
기러기 토마토 스, 스위스 인도인 별똥별 우영우.
아니에요. 보통 기러기 토마토 스위스 인도별 별똥별? 아, 인도인 별똥별?
땡!
아니야, 별똥별 하고 우영우. 이렇게 조그만하게 해요.
어, 아, 네, 알겠, 네, 알겠습니다.
네. 본방사수만 하지 마 깊이 있게 봐주시면 안 되겠어요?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네.
근데 우영우가 사실 헤어스타일부터 임팩트가 있어요. 저 그 머리, 나 그 머리 한번 해본 적 있어요.
어, 정말요?
음.
그럼 우영우 같았겠네.
어, 집에 오, 와서 울었어. <laughs> 내 모습을 보고.
아, 이게
이 머리 진짜 어울리기 힘든 머리잖아.
아, 저는 무슨 생각을 했냐면, 어, 김신영 머리인데, 아, 얼굴이 동그라면 김신영처럼 보이고, 얼굴이 저렇게 갸름하면 우영우처럼 보이겠구나라고 생각했거든요.
박은빈은 그냥 갸름한 게 아니에요. 이마가 길어. 이마의 포션이 많아.
어.
어떤 드라마에서나 늘 앞머리를 내려.
음.
약간 가발 같다라는 느낌이 들 때도 있었어요. 청춘 기록 같은 경우에 보면 아, <laughs> 아니 나는 그 드라마에서 제일 먼저 인지했거든.
음. 언제적까지 거슬러 올라가시는 거예요? 네.
근데 거기서 보면 가발을 썼나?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약간 이 이마를 가리기 위한 여러 장치들을 했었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하니까 그것도 이쁘고.
음, 예뻐.
어.
그리고 되게 임팩트가 있는 옷들을 입고 나오는 게 아니거든요?
사실 우리가 왜 패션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되게 많이 찾아봤잖아요.
음. 음.
근데 딱히 임팩트는 없어.
음.
보면 패션이 두 가지로 좀 분류를 할 수가 있는데 법정이나 로펌에서 일할 때와 그렇지 않을 때, 그렇게로만 딱 나뉘어지더라고요.
음. 음. 음.
법정에 나갈 때는 굉장히 깔끔하게 패턴이 투피스, 무조건 투피스, 원피스 입은 걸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것 같아.
음. 원피스는 서현진 씨에게 양보하는 걸로.
네, 오수재 변호사에게 아, 그래서 투피스를 입는데 늘 특징이 카라가 없는 네크리스의 자켓을 꼭 입고 그 안에다가 목이 짧은 터틀넥이나 블라우스, 셔츠를 입고 그렇게 딱 깔끔하게 입더라고요.
네, 우수재에게 양보하는 걸로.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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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직 성인이 되지 않은 학생복 같은 느낌이랄까요? 근데 이 너치 칼라가 있는 자켓을 한 두 번 정도 입고 나왔었는데 조금 어색하다?
음.
그런 느낌이었어요.
음.
그래서 아, 되게 패션을 그렇게 잡아가지고 가져간 게 이 머리와 목과 이 어수룩함 굉장히 잘 어울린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음.
스커트 같은 경우도 통이 넓은 H라인 스커트를 입거나 아니면은 주름이 있는 플리츠 스커트인데 딱 왜 무릎 밑 길이, 다리가 별로 보이지 않는 그런 길이.
그치. 맞아요. 음.
한국 브랜드의 제품들을 주로 계속 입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어떤 브랜드의 옷이 눈에 튄다 뭐 이런 거보다도 뭐 오아이오아이나 조이그라이슨 이런 한국 디자인 브랜드 대부분 입고 나왔어요.
음. 음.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약간 학생 같다?
음, 학생복.
이런 느낌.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냥 교복 같은 요소를 어, 다 가지고 있고, 거기서 교복을 상징하는 버버리 체크라든지 화이트랑 칼라 있는 칼라 있잖아요.
교생!
그런 부분들 요소만 싹싹싹싹 빼서 그걸 성인 버전으로 만들어 놓은 느낌이에요.
음. 딱 눈에 띄는 게 두 가지인데 가방하고 신발, 이 두 가지는 옷이 바뀌어도 끊임없이 똑같은 걸 메고 나오잖아요.
음.
그게 그래도 가장 눈에 띄지 않나?
어.
나 좀 깜짝 놀라서 처음엔 저거 하다가 이제 조금 지나면 딴 걸로 바꿔맬 줄 알았거든.
음. 어, 어. 아니에요. 그, 그런 성향의 사람이 가방을 철철이 바꾸는 것도 좀 웃기긴 해요. <laughs> 그렇지 않아요?
아, 그러네.
근데 아무튼 그 가방이 맨 처음에 등장했을 때에도 와, 사용감이라고 해야 되나?
음.
가방의 사용감이 정말 쩐다 라고 제가 생각을 했었고, 디테일하네.
음.
저거 안 바꾸겠구만 이런 생각이 약간 들었고, 어, 그런 느낌이었고, 그리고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로고나 특징들?
한 십 년 맨 가방.
어떻게 저렇게 특징 없는 <laughs> 가방을 정확하게 찜, 찜뽕했을까?
근데 찾아봤더니 로고가 있었더라고요.
아, 그래.
가운데 왜 잠금장치 있잖아요. 이 이렇게 백 커버 플립에 여기 있는 동그라미가 S자였어요.
예, 예. 음.
그래서 이 브랜드를 찾아봤더니 세미코드라는 브랜드의 가방인데 이 가죽이 프리미엄 비건 레더랍니다.
아.
비건 레더는 식물성 성분으로 가죽을 만든 이제 인조 가죽인 거잖아요.
음.
가격이 한 십칠만 원대 되는데 또 지금 완전히 판매가 다 돼가지고 음, 살 수가 없답니다.
음. 음, 음. 완판이라고 떴어요. 예.
신발은 한 구십오 센티미터 정도의 통굽 로퍼? 갈색 로퍼를 계속 신고 나오잖아요.
음, 음.
찰스 앤 키스가 아니냐라고 이제 어, 하는 얘기가 좀 있었는데 특징이 뭐 이렇게 크게 있지는 않아서 굉장히 전형적인 전통적인 로퍼죠.
사람들이 있는 건 아니어서. 그쵸. 그렇게 룩들이 대부분 로펌이나 소셜 활동을 할 때 그렇게 입는 거고, 안으로 들어오면 정말 천진난만하게 입는 것 같아요. 편하게 완전 우리 집에서 입는 것 같이.
브랜드를 찾기도 힘들 정도의 <laughs> 그죠?
어. 그냥 우리 집에 가면은 손에 걸리는 면티 입듯이 그냥 그렇게 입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어. 응.
네.
아니 근데 스토리가 끌고 가는 힘이 너무 커가지고 뭐 우영우의 패션을 얘기하는 것보다야 스토리와 연기를 얘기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 사실 여기서 눈에 돋보이는 분이 한 분 계시잖아요.
음. 음. 아.
우리 강태오님.
네네.
제가 막 찾아봤잖아요. 아니 저분은 누구야?
어.
그리고 찾아봤더니 아니 이런 사람이 어디 있다가 나타난 거야? 이런 생각이.
꽤 이런저런 활동을 했고, 저 강태오 씨가 되게 신기하게 데, 데뷔했을 텐데, 그게 무슨 프로젝트처럼 그룹처럼 연기자 그룹을 만들었었어요.
음, 음.
강태오를 비롯해서 서강준, 공명, 이태환 이런 식으로. 그래서 사람들이 다들 어?
아.
저 배우 그룹은 뭐야? 어, 이랬었거든요.
그러네, 그러네. 얼굴이 어떤 느낌이냐면 되게 익숙해.
그치?
이질감이 없어. 어디 있었지? 어디서 봤지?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이 친구 크게 될 제목일세. 이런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음.
우리 강태오 배우님을 제가 찾아봤더니 거기에 나왔더라고요. 런온에도 나왔었고, 어느 날 우리 집 현관으로 멸망이 들어왔다.
음.
거기에도 출연을 했었고, 나이가 조금 있어요. 천구백구십사 년생이더라고요.
그 중에서 그래도 옷을 볼 만한 친구 중에는 단연 거의 유일무이하다라는 느낌이고,
음. 음. 아니 그러니까 준호 씨가 옷을 너무 예쁘게 입고 나오잖아요.
어, 예쁘게 잘 입어요. 다른 사람들은 다 로펌에 일하는 변호사여서 완전 전형적인 정장을 입고 나오니까 그거를 막 저희가 논하기에는 좀 그렇고, 근데 저런 약간 캐주얼 같은 룩들, 자켓도 약간 캐주얼 자켓?
전형적인 옷이죠. 음.
그런 자켓들을 레이어링 해가지고 입는 데다가 옷은 남자들도 레이어링을 하기 시작하면 되게 예쁘게 입을 수 있거든요. 색감을 조절할 수 있어서. 그래서 되게 보는 맛이 있고.
아니, 잘하더라고, 레이어링을.
어.
실제로 데님 점퍼나 아니면 그 바버 룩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 바버 점퍼 같은 것들도 많이 나오고, 내가 눈에 띄는 거는 셔츠를 많이 입고 나오던데, 거기도 보면 코듀로이라든지 면 셔츠들 입고 나오는 거 보면 되게 평범한 것 같으면서도 예쁜데?
음. 셔츠. 음.
저 친구가 입어서 예쁜가? 이런 생각도 많이 들고.
음. 평범한 것 같은데 예쁜데? 라는 건 타미 힐피거죠.
아, 아.
<laughs> 네, 타미 힐피거 좀 입으셨거든요.
아, 그렇군요.
네. 어, 그래서 유달리 예뻐 보였을 수도 있어요.
그렇군요. 아, 그리고 요즘 타미, 어, 타미가 요즘에 워낙 잘해가지고, 어, 실제로 이렇게 괜찮은 배우들이 입고 나오니까 또 호감도 가고 점점점 들여다보게 됩니다.
본분을 잊지 않아요. 네. 그럼요. 네. 음, 네. 네. 음. 네.
확실히.
우영우는 솔직히 패션에서 바라봤을 때는 내가 일상생활을 할 때 그래도 한 포인트 조금 잘 매칭했다? 이런 거 하실 거에는 남자분들은 강태오 씨의 어, 의상을 참조하시면 진짜 좋고, 나는 그냥 어디든 무난하고 무난해 보이고 싶다 라고 생각할 땐 여자분들이 우영우의 패션을 생각해 보시면 돼요.
음, 음, 음. 강태오의 룩을 봐라. 음. 칭찬인지.
아니 근데 우영우는 본인의 연기에 집중해야 되는 거니까 패션으로 뭔가 포인트를 주긴 좀 그랬을 거예요.
그쵸? 그쵸? 맞아요.
패션도 어느 정도는 도움이 되는 판들이 조금 있는데 어쨌든 간에 세상에 저런 이상하다고 평가되는 우영우 같은 사람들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매번 보면서 하죠.
음. 끝을 아름답게 마무리를 하시네요.
음, 우영우잖아요.
아, 패션적 관점에서는 아쉽지만 드라마 스토리나 이 캐릭터, 배우들로서는 너무나 훌륭한 완성도 높은 드라마였다.
음, 음, 음.
아직 끝나지 않았는데 아우, 끝나는 게 너무 아쉬워가지고.
그래. 아무튼 점점 점점 휘몰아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안 보시던 분들도 야 이렇게 이슈면 나도 봐야 되겠다 이러면서 시작하시는 것 같고, 더 많은 사람들이 그 다음 회를 계속 묻고 더블로 가처럼 계속 기다리고 있는 상황. 그래서 네, 끝까지 어마어마해질 것 같고, 이 다음에 박은빈 씨의 행보도 강태오 씨의 행보도 너무 궁금해요.
맞아요. 음,
심지어 강기영 씨도. 예, 왜냐하면 이 세 명의 이슈들을 계속 가지고 있고, 주현영 씨도.
음, 음. 아, 우리가 주현영 배우 얘기를 안 했네.
어, 동, 음, 그러니까 그 주기자였는지 몰랐다는 사람들이 너무 많죠.
동그라미. 연기 너무 잘해. 여긴 뭐 연기 폭발이야, 다.
음, 그래서 연기 보는 맛이 찰떡 같다는 우영우.
아, 그러니까.
네, 끝까지 꼭 사수해 주세요.
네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시 코로나가 <laughs> 늘어나고 있어요.
여러분 건강 조심하시고.
네, 조심하시고 다시 만날 그날까지 건강하게 안녕.
건강하게 안녕.